방금 퓨리 굉장히 섹시했어요.
네, 화염용이 나왔습니다. 이번 게임에서.
자, 대놓고 싸워야죠.
미키가 점멸이 없어요.
자, 리산드라 걸렸고요.
자, 갈리오도 들어가긴
그런데 리산드라
리산드라 쪽
했는데,
일찌감치 묶였고요. 뒤쪽에서
퓨리 탈출 김푸름이 대박!
예.
퓨리 살아나나요?
자, 와, 아니 아래쪽에서 데려갔어요.
와! 퓨리가 타이밍에 데려갔어요. 와, 그리고 헤카림!
그리고 합류 헤카림 등장!
헤카림!
헤카림 그림자의 맹세!
렉사이 들어가고
와!
와!
그리고 자르반 쫓아갑니다.
그리고 앞발 들고요.
쫓아가요. 얼쑤!
인중여포 말중적토 얼쑤.
와, 트리플 킬!
와, 진짜 뭐 연타 공격이 엄청 화려한데요, 이거?
와, 저 퓨리가 묶였었는데 결국 정화 사용해서 살아났습니다.
방금 퓨리 굉장히 섹시했어요.
네.
모든 서포터들이 저런 원딜을 원할 겁니다.
없는 척 없는 척.
네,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스탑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이즈랑 헤카림이 양 사이드에서 이득 보고 이쪽에서 들어와서 앞발로
네. 자, 그리고 헤카림 그림자의 맹습
헤카림이
차고!
라이즈까지 옵니다.
후방에서!
헤카림을 노려보지만 시크릿.
자르반 너 들어왔어?
자, 브로콜리.
너 왜 들어와?
선물 빠지고
자, 텔레포트 활용. 뒤쪽으로 빠집니다.
화들짝 놀라서
와,
지금 라이즈
오긴 했는데,
라이즈
천하장사예요 그냥.
자, 분노도 뭐 타워 깨졌어요.
기세가, 라이즈 기세가 무섭습니다.
와, 미키!
자, 궁극기 뺐죠. 자, 룬감옥 이후 카카오 아직 버틸 수 있습니다.
첼체미는 나다!
자, 헤카림 뒤로 돌아가죠.
자, 대지용 다시 리셋이 됐다가 두드리고 있는데 브리온 블레이드.
자, 걸겠다.
뒤에서 앞발 들고 안돼, 발목 잡혀야 돼요.
네. 자, 솔방울탄. 자, 솔방울탄.
자, 먼저
헤카림
자,
때려잡는다면 공포!
밀어내고 조식이
굉장히 맹습 초시계까지 활용. 아, 버텨줍니다.
자, 브로콜리.
덮고요.
아, 솔방울로 또 빠져나가는 얼쑤.
퓨리 대 페인트. 그런데 페인트가
자, 올라이브.
얼라이브가
안에서 못 잡았어요.
아, 하지만 얼쑤가 앞발을 들고 달려들었습니다.
이겼고요. 라이즈가 또 뒤 맞고 헤카림 한 번 더? 한 번 더 가나요?
네.
이 거리를 주파하나요?
뜁니다. 뜁니다. 뜁니다.
달려라!
얼쑤.
딸그락 빵!
야, 달려들어서 하지만 나만 갈 수 있어.
약해요.
넥서스 파괴 GG.
GG.
야, 여기서 프리오.
와!
저항의
팔라딘!
팔라딘 잡아냈고 지금 팔라딘 솔킬을 내니까 지금 APK prince 선수들이 다 소리치고 있어요.
춤으로.
난리 났어요.
아니, 경기 중에 갑자기 난리가 나 있다.
지금 뭐 경기 이긴 것처럼. 얼쑤 선수가 이번 시즌 또 워낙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천준희 선수, 이 팔라딘 선수가 나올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팔라딘 선수에게도 뭐 굉장히 좀 동기부여가 많이 됐을 거고 이번 지금 1대0 앞선 상황에서 전격 투입이 됩니다. 큐브가 함께
이거
미니언 중간.
압박해줍니다.
6대4거든요.
네.
이거는 팔라딘 살 수 있나요, 이걸?
자, 일단 한번 버텨주는데 자, 전멸, 전멸.
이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laughs>
아, 빠집니다.
아니 저 웨이브가 아 다행히도 순간이동은 있는데 저 피같은 웨이브와 포탑 방패가 또 카이킹 카카오가 진입!
네. 자, 그리고 나서 음파 맞았습니다. 음파 맞았고, 아, 하지만
아
자, 한번 피하긴 했는데 페인트.
애쉬를 잡아냅니다. 애쉬를 잡아냅니다.
잡았어요.
자, 케넨이 주요 딜러인 퓨리를 잡아내면서 네.
팔라딘 뭐 보여주나요?
아, 늦었어요.
근데 팔라딘도 아 억울하다!
아, 다가가질 못해요. 다가가질 못합니다.
분하다!
자, 넥서스 파괴시키면서 GG!
GG.
봤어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APK prince 세트를 내줬지만 팀원들이 천준희 선수, 이 팔라딘 선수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자, 자야라칸이 동시에 나왔고 미드 루시안에
그리고 저는 이 큐브 선수에게 있어서는 전 경기에 이어서 엄청난 기회이자 동시에 임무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자, 뭔가 준비해 왔습니다. APK 프린스가 돌아가겠다는 얘기죠.
화려한 등장을
라칸 화려한 등장 쿨 봐야 됩니다.
네, 네.
5초 남았어. 5초.
생각하고 있는 가운데 2초.
1초. 자,
자, 돌아갑니다.
그리고
출발했어요.
돌아가요.
가기
사각에서 화려한
사각에서 둘 다 떴어요.
후방에서
등장!
그런데 자, 쿠키까지 전멸.
한 방, 또 한 방!
쿠키. 아, 이거 사나요? 아, 잡아냅니다.
아, 잡았어요. 또 거기서 허를 찌른 거죠.
오, 네, 비교가 잘 들어갔죠,
체력,
잠깐만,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팔라딘. 큐브. 야, 여기서 프리.
와! 저항의
와!
팔라딘!
팔라딘 잡아냈고 지금 팔라딘 솔킬을 내니까 지금 APK prince 선수들이 다 소리치고 있어요.
죽음으로.
난리 났어요.
아니, 경기 중에 갑자기 난리가 나 있다.
지금 뭐 경기 이긴 것처럼.
이미 경기 이긴 것처럼 소리 지르고 있어요.
네.
예.
네.
턴 한 번 먹으면
이거 리신 진짜 멀어요.
와, 맞았어요.
먹었어요! 오, 예. 이건 죽었죠.
맞았어요.
완벽하게 풀어주네요, topline을.
이성을 잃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카카오 선수
<laughs> 팀원들이.
이거!
와, 리시까지 잡힙니다.
아! 브로콜리 너마저!
라인전 주도권!
아, 맞습니다.
대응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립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와 와, 화염 등장으로
라칸의 꽝.
와, 헤카림 폭사!
자,
그리고
잡아냈습니다.
리신이
리신도 다운!
자, 브로콜리 소천사 빠졌고요.
수호천사 살아나지만,
와, 소름이 타이밍.
아, 루시안이 잡아냅니다. 대형 사고가 납니다.
결국 하나도 못 녹여버렸습니다.
네. 와, 녹아요.
와, 방패가.
카카오.
부스러졌어요.
네.
아니, 진짜 쿠키처럼.
아, 이거 타워도 너무 쉽게 나가고 있는데요?
네. 자, 이번에는 놓치지 않죠.
자, 전광석화!
<laughs>
베인이 제대로 한번 굴러보지 못하고 잡힙니다.
큐브도 높고!
아, 넥서스 파괴 됐습니다.
GG!
GG. 정말 안정적이면서도 딜까지 착실하게 넣어주고 있고, 아, 팔라딘 선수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사실.
아, 뭐.